삼십칠 장. 주의 손이 내 위에 임하사 주의 영 안에서 나를 데려다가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 한가운데 두시고 또 나를 사방에 있는 그 뼈들 옆으로 지나가게 하셨는데 보라, 그 열린 골짜기에 뼈들이 심히 많았고 보라, 그것들이 심히 말랐더라. 그분께서 내게 이르시되 사람의 아들아, 이 뼈들이 살 수 있느냐 하시기에 내가 대답하되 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하니 그분께서 다시 내게 이르시되 이 뼈들에게 대언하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오 너희 마른 뼈들아, 주의 말씀을 들으라. 주 하나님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내가 숨을 너희에게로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리라. 내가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너희 위에 살이 오르게 하며 너희를 살갗으로 덮고 너희 안에 숨을 넣어 너희를 살리리니 내가 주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내가 명령받은 대로 대언하니 내가 대언할 때에 시끄러운 소리가 나고 보라, 흔들림이 있으며 그 뼈들이 함께 와서 뼈마다 자기 뼈에 이르더라. 또 내가 보니 보라, 힘줄과 살이 그 뼈들 위에 생기고 살갗이 그것들 위를 덮었으나 그것들 안에 숨은 없더라. 그때 그분께서 내게 이르시되 사람의 아들아, 바람에게 대언하라. 바람에게 대언하여 말하라. 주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오 숨아, 내 바람으로부터 와서 이 죽임당한 자들 위에 숨을 불어넣어 그들이 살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내가 그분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대언하였더니 숨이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살아서 자기 발로 섰는데 그것은 심히 큰 군대더라. 그때 그분께서 내게 이르시되 사람의 아들아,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집이니라. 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은 말랐고 우리의 소망은 없어졌으며 우리 몸의 부분들이 관한 한 우리는 끊어졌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오 내 백성아, 내가 너희 무덤들을 열고 너희를 너희 무덤들에서 올라오게 하며 너희를 이스라엘 땅으로 데려가리라. 오 내 백성아, 내가 너희 무덤들을 열고 너희를 너희 무덤들에서 데리고 올라올 때에 내가 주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또 내가 내 영을 너희 안에 두어 너희가 살게 하며 너희를 너희 땅에 두리니 나 주가 그것을 말하고 그것을 이해갈 줄을 그때에 너희가 알리라. 주가 말하노라 하라 하시니라.
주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 사람의 아들아, 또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의 동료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라고 쓰고 그 뒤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요셉과 그의 동료 이스라엘 온 집을 위하여 라 쓴 뒤에 그것들을 서로 연결하여 한 막대기가 되게 하라. 그것들이 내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내 백성의 자손들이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이것들로 무엇을 말하려는지 우리에게 보여주지 아니하겠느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 요셉의 막대기와 그의 동료 이스라엘 지파들을 데려다가 그들을 그와 함께 곧 유다의 막대기와 함께 붙여서 그것들이 한 막대기가 되게 하리니 그들이 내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하라. 네가 글을 쓰는 막대기들이 그들의 눈앞에서 내 손이 있으리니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의 자손들을 그들이 가서 함께 거하는 이교도들 가운데서 취하고 사방에서 그들을 모아 그들의 땅으로 데려오리라. 또 내가 이스라엘의 산들 위에 있는 그 땅에서 그들을 한 민족으로 만들어 한 왕이 그들 모두에게 왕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고 다시는 결코 두 왕국으로 나뉘지 아니하리라. 또 그들이 다시는 자기 우상들과 자기의 역겨운 것들과 자기 범법들 중 어떤 것으로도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오히려 내가 그들의 모든 거처 곧 그들이 죄를 짓던 곳에서 그들을 구원하며 구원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리니 이로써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 종 다윗이 그들을 다스리는 왕이 되리니 그들 모두에게 한 목자가 있을 것이며 그들이 또한 내 판단의 규범들 안에서 걷고 내 법규들을 지키며 그것들을 행하리라. 그들이 내가 내 종 야곱에게 준 땅 곧 너희 조상들이 거하던 땅에 거하되 그들 즉 그들과 그들의 자식들과 그들의 자식들의 자식들이 영원히 그 안에 거할 것이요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을 그들의 통치자가 되리라. 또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으리니 그것이 그들과 함께하는 영존하는 언약이 되리라. 또 내가 그들에게 처소를 주고 그들을 번성하게 하며 내 성소를 그들의 한가운데 세워 영원히 있게 하리라. 내 장막도 그들과 함께 있, 있으리니 참으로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 성소가 그들의 한가운데 영원히 있게 될 때에 나 주가 이스라엘에 거룩히 구별하는 줄을 이교도들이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삼십팔 장.
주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람의 아들아, 메섹과 두발의 최고 통치자인 마곡 땅의 곡을 대적하여 네 얼굴을 고정하고 그를 대적하여 대언하며 이르기를 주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오 메섹과 두발의 최고 통치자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내가 너를 뒤로 돌이켜 갈고리로 네 아가리를 꿰고 너와 네 온 군대와 말들과 기병들 곧 온갖 종류의 갑옷을 입은 모든 자들, 즉 모든 칼을 다룰 줄 아는 자들로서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지닌 큰 무리를 끌어내리라. 또 그들과 함께 페르시아와 에디오피아와 리비아 곧 모든 큰 방패와 투구로 무장한 자들과 고멜과 그의 모든 떼와 북쪽 지방의 도갈마 집과 그의 모든 떼와 너와 함께한 많은 백성을 내가 끌어내리라. 너는 예비하되 스스로 예비하고 너와 또 내게 모인 네 온 무리가 예비하며 너는 그들을 위해 보호하는 자가 될지어다. 많은 날 뒤에 네가 징벌을 받으리라. 곧 마지막 해들에 네가 칼에서 벗어나 되돌아온 자들의 땅, 즉 많은 백성들에게서 나와 모인 자들의 땅으로 들어가 항상 피폐하던 이스라엘의 산들을 대적할 터인데 그때 그 땅 백성은 민족들에게서 나와 생겨났고 그들은 모두 안전히 거하리라. 내가 폭풍같이 올라와 그들에게 올 것이요 너 곧 너와 네 모든 떼와 너와 함께한 많은 백성이 구름같이 그 땅을 덮으리라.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또한 바로 그때 여러 가지 일이 내 생각 속에 떠올라 내가 악한 생각을 하며 말하기를 내가 성벽을 두르지 않는 마을들이 있는 땅으로 올라가리라. 내가 성벽이 없고 빗장이나 성문도 없이 거하는 모든 자들 곧 안식하면서 안전히 거하는 자들에게로 가서 노략물을 취하고 탈취물을 취하리라 하고는 내 손을 돌려 전에는 황폐하였다가 지금은 사람이 거주하는 곳들 위에 두고 민족들에게서 나와 모인 백성 즉 가축과 재물을 얻고 그 땅의 한가운데 거하는 백성 위에 두리니 세바와 드단과 다시스의 상인들과 그곳의 모든 젊은 사자들이 내게 이르기를 네가 노략물을 취하려고 왔느냐? 네가 탈취물을 취하려고 네 무리를 모았느냐? 은과 금을 가져가고 가축과 재물을 빼앗아 가며 큰 노략물을 취하려고 하느냐 하리라 하라.
그러므로 사람의 아들아, 곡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내 백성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는 그날에 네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너 즉 너와 또 너와 함께하는 많은 백성 곧 말을 타는 모든 자들과 큰 무리와 강력한 군대가 네 처소를 떠나 북쪽 지역에서 나오되 내가 그 땅을 덮는 구름같이 내 백성 이스라엘을 대적하러 올라올 것이요 그 일이 마지막 날들에 있으리라. 오 곡아, 내가 네 땅을 대적하려고 너를 데려오리니 이것은 내가 이교도들의 눈앞에서 네 안에서 거룩히 구별될 때에 그들이 나를 알게 하려 함이니라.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너는 내가 옛적에 나의 종들인 이스라엘의 대언자들을 통해 말한 그자냐. 내가 그들을 대적하려고 너를 데려올 것을 그 대언자들이 그 당시에 여러 해 동안 대언하였느니라. 곡이 이스라엘 땅을 대적하러 오는 바로 그때에 내 경노가 네 얼굴에 치솟으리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내 질투 속에서 내 진노의 불 속에서 말하였노니 반드시 그날에 이스라엘 땅에 큰 떨림이 있어 바다의 물고기들과 하늘의 날 짐승들과 들의 짐승들과 땅에서 기어다니는 모든 기는 것들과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내 얼굴 앞에서 떨며 산들이 무너져 내리고 가파른 곳들이 내려앉으며 모든 성벽이 땅바닥으로 내려앉으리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그를 대적하려고 내 모든 산 전역에서 칼을 부르리니 각 사람의 칼이 자기 형제를 대적하리라. 또 내가 역병과 피로 그를 심판하며 넘쳐 흐르는 비와 큰 우박들과 불과 유황을 그와 그의 떼와 그와 함께하는 많은 백성에게 비같이 쏟으리라. 이같이 내가 나 자신을 크게 높이고 거룩히 구별하여 많은 민족들의 눈앞에서 나를 알리리니 내가 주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라. 삼십구 장. 그러므로 사람의 아들아, 너는 곡을 대적하여 대언하며 이르기를 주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오 메섹과 두발의 최고 통치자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내가 너를 뒤로 돌이켜 너의 육분의 일만 남길 것이며 너를 북쪽 지역에서 올라오게 하여 이스라엘의 산들 위에 데려다가 내 활을 쳐서 네 왼쪽에서 떠나게 하고 네 화살들을 네 오른손에서 떨어뜨리리라.
너 곧 너와 네 모든 떼와 너와 함께하는 백성이 이스라엘의 산들 위에 쓰러지리니 내가 너를 모든 종류의 굶주린 새들과 들의 짐승들에게 주어 먹이, 먹히게 하리라. 네가 빈 들판에 쓰러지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말하였기 때문이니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또 내가 불을 마곡에 보내고 섬들에서 염려 없이 거하는 자들 가운데로 보내리니 내가 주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이렇게 내가 내 거룩한 이름을 내 백성 이스라엘의 한가운데서 알리고 그들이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리니 이로써 내가 주 곧 이스라엘에 있는 거룩한 자인 줄을 이교도들이 알리라. <clears throat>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보라, 그것이 왔으며 그것이 이루어졌도다. 이것이 내가 말한 그날이니라. 이스라엘의 도시들에 거하는 자들이 나가서 무기를 무기들 곧 방패와 작은 방패와 활과 화살과 몽둥이와 창에 불을 놓아 태우되 칠 년 동안 그것들을 불로 태우리라. 이로써 그들이 들에서 나무를 가져오지 아니하고 숲에서 아무것도 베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불로 그 무기들을 태울 것이기 때문이라. 또 그들이 자기들을 노력하던 자들을 노략하고 자기들 것에 강탈해 가던 자들의 것을 강탈하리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곡을 위해 이스라엘에서 무덤이 될 곳을 거기서 주되 바다의 동쪽에 있는 통행자들의 골짜기를 주리니 그곳이 통행자들의 코기능을 멈추게 할 것이요 거기서 그들이 곡과 그의 온 무리를 묻고 그곳을 하몬곡의 골짜기라 부르리라. 이스라엘 집이 일곱 달 동안 그들을 묶어 묻어 그 땅을 정결하게 하고 하겠고 참으로 그 땅의 온 백성이 그들을 묻으리니 그날 곧 내가 영광을 얻는 날에 그것이 그들에게 명성이 되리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그들이 계속해서 일하는 자들을 따로 구별하고 그 땅을 지나다니면서 통행자들과 더불어 지면에 남아있는 자들을 묻어 그곳을 정결하게 할 것이며 일곱 달이 끝날 뒤에 그들이 살피리라. 또 그 땅을 지나가는 통행자들 중에서 어떤 사람이 사람의 뼈를 보면 그 옆에 푯말을 세우되 묻는 자들이 하몬곡 골짜기에 그것을 묻을 때까지 그리할 것이요 그 도시의 이름도 하모나가 되리라. 이같이 그들이 그 땅을 정결하게 하리라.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사람의 아들아, 너는 깃털 가진 모든 날 짐승들, 짐승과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모여서 오라. 너희는 사방에서 모이되 내가 너희를 위해 희생시키는 내 희생물 곧 이스라엘의 산들 위에 있는 큰 희생물이 있는 대로 모여 살을 먹고 피를 마실지어다. 너희는 강력한 자들의 살을 먹고 땅의 통치자들의 피를 마시며 바산의 모든 살찐 가축 곧 숫양과 어린 양과 염소와 수소의 살과 피도 먹고 마실지니라. 또 너희는 내가 너희를 위해 희생시킨 내 희생물의 기름을 배부를 때까지 먹고 피를 취할 때까지 마시며 이같이 내 상에서 말들과 병거들과 용사들과 모든 전사들로 배를 채울지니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내 영광을 이교도들 가운데 두어 모든 이교도들이 내가 집행한 내 심판과 내가 그들 위에 얹은 내 손을 보게 하리니 이로써 이스라엘 집은 그날 이후로 내가 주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을 알 것이며 또 이교도들은 이스라엘 집이 그들의 불법으로 인해 포로로 잡혀간 줄을 알리니 이는 그들이 내게 범법하였으므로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 숨기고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 손에 내주어 그들이 다 칼에 쓰러지게 하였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부정함과 그들의 범법들에 따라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 얼굴을 그들에게 숨겼느니라. 그러므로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이제 내가 야곱의 포로된 자들을 다시 데려오고 이스라엘 온 집에서 긍휼을 베풀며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해 질투하되 그들이 자기들의 수치와 또 자기들의 내게 범법할 때 이용한 자기들의 모든 범법들의 형벌을 담당한 뒤에 자기들 땅에서 안전히 거하며 아무도 그들을 두렵게 하지 아니할 때에 내가 그리하리라. 내가 그들을 백성들에게서 다시 데려오고 그들의 원수들의 땅에서 그들을 모으며 많은 민족들의 눈앞에서 그들 가운데서 거룩히 구별될 때 그때 그들이 내가 주 자기들의 하나님 곧 자기들의 이교도들 가운데서 포로로 끌려가게 하였으나 자기들 땅으로 자기들을 모으고 다시는 자기들 중 하나도 거기에 남겨두지 아니할 자인 줄을 알리라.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집에서 쏟아 부었기 때문이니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하라 하시니라. 아멘.